삼성전자 지금 살까 말까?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바로 삼성전자 지금 사도 될까? 입니다. 최근 글로벌 주식시장에서는 에이아이와 반도체의 성장 기대감이 계속되고 있고, 특히 삼성전자는 HBM, AI 서버, 파운드리 등 여러 분야에서 굵직한 이슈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대감만큼 중요한 건 현실입니다. 주가는 올해 칠월 이후 육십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실적은 완전히 회복됐을까요? 미래 성장 동력의 근거는 충분할까요? 그리고 지금 가격이 과연 적정할까요? 오늘 이 자리에서는 감정이나 기대가 아니라 팩트 기반 분석으로 삼성전자의 현재 위치와 향후 전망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투자자 관점에서 지금 삼성전자를 매수해도 좋은지 객관적으로 판단해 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 부 삼성전자의 현재 위치. 먼저 가장 핫한 이슈인 HBM 경쟁 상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삼성전자는 HBM 경쟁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에 크게 뒤처졌습니다. 특히 엔비디아의 품질 검증을 통과하지 못하면서 시장에서 외면받았죠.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시월 상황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쓰리이 십이 단 제품이 드디어 엔비디아의 품질 검증을 통과했고 십구 개월 만에 공식 납품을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엔비디아의 차세대 AI 칩인 지비삼백용으로 공급됩니다. 또한 삼성전자는 차세대 제품인 에이치비엠포 샘플을 모든 고객사에 출하 완료했습니다. 다만 양산은 이천이십육 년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첫째, 삼성의 에이치비엠쓰리이 납품 물량은 아직 제한적입니다. 엔비디아 HBM 공급의 구십 퍼센트는 여전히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둘째, 에이치비엠포 경쟁에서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양산 체제 구축을 발표하면서 삼성보다 한 발 앞서 나갔습니다. 여기에 마이크론까지 가세하면서 치열한 삼파전이 예상됩니다. 즉, 삼성이 반격을 시작한 건 맞지만 아직 경쟁에서 완전히 역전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다음은 파운드리 사업입니다. 삼성의 파운드리 점유율은 칠 점 칠 퍼센트로 티에스엠씨의 육십칠 점 육 퍼센트와는 큰 격차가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가지 의미 있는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가장 주목받는 건 테슬라와의 이십이조 원 규모 계약입니다. 삼성은 테슬라의 차세대 AI 칩인 에이아이 파이브와 에이아이 십칠을 이 나노 공정으로 생산하게 됩니다. 또한 퀄컴의 스냅드래곤 팔 엘리트 오 세대 칩 샘플도 이 나노 공정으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미국 텍사스 테일러 공장도 이천이십육 년 가동을 앞두고 있어 미국 내 파운드리 수요를 직접 공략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현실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삼성의 이 나노 공정 수율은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티에스엠씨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에 미치지 못합니다. 또한 파운드리 사업부는 이천이십오 년에만 오조 원 이상의 적자가 예상됩니다. 특히 테슬라 계약은 수익성보다는 레퍼런스 확보가 목적인 적자 수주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결국 파운드리는 장기적 투자 관점에서 봐야 하며 단기 수익 개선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다음은 메모리 업황입니다. 이제 삼성전자의 핵심 수익원인 메모리 반도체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후반부터 시작된 AI 서버용 메모리 수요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실제 가격 동향을 보면 디디알 파이브 서버용 메모리는 삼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까지 급등했습니다. 예를 들어 삼십이 기가바이트 모듈이 백사십구 달러에서 이백삼십구 달러로 뛰었습니다. 에이치비엠 쓰리 이는 공급 부족으로 고객사들이 계약 선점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삼성의 디램 재고 일수도 십팔 주로 적정 수준으로 회복되었습니다. 이건 분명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도 리스크는 있습니다. 디디알 파이브 가격이 급등한 건 AI 수요 때문이기도 하지만 공급 부족 때문이기도 합니다. 삼성의 평택 피 파이브 라인이 이천이십팔 년에야 가동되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공급 제약이 계속될 전망입니다. 또한 중국 씨엑스엠티가 디디알 파이브에서 수율 팔십 퍼센트를 달성하며 추격하고 있어 장기적으로는 가격 압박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마트폰과 가전 부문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오 시리즈와 폴더블 신제품은 시장에서 선전했지만 스마트폰 시장 자체는 정체 상태입니다. 프리미엄 시장에서는 강세를 보이지만 전체 시장 성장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가전은 큰 변동 없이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성장 동력이라기보다는 안정성을 제공하는 사업부라고 보면 됩니다. 이 부 삼성전자 지금 살까 말까. 이제 본격적으로 삼성전자를 투자 관점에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일. 투자 포인트. 먼저 투자해야 할 이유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반도체 실적 turnaround의 초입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을 보면 전사 매출은 팔십육조 일천억 원으로 분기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영업이익은 십이조 이천억 원이었고 그중 반도체 부문인 DS 사업부의 영업이익만 칠조 원에 달했습니다. 증권가는 이천이십육 년 삼성전자의 영업이익을 육십조 원에서 팔십이조 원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특히 메모리 반도체 부문에서 대규모 이익 개선이 예상됩니다. 즉, 삼성전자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혹독한 반도체 불황을 견뎠고 이천이십오 년은 실적 반등의 첫 해입니다. 그리고 이 개선세는 앞으로 이 년에서 삼 년은 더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 AI 생태계와의 협력 강화입니다. 삼성전자는 엔비디아 에이치비엠 쓰리 이 공급을 시작했고 에이치비엠 포에서도 협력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테슬라와의 AI 칩 파운드리 계약도 체결했습니다. AI 시대의 가장 큰 수혜주는 결국 메모리와 파운드리 업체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삼성전자가 있습니다. 세 번째, HBM 시장 점유율 반등 가능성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밀렸던 HBM 경쟁에서 재도약 신호가 명확합니다. 특히 에이치비엠 포는 삼성의 강점인 공정기술에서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 엔비디아는 HBM 공급처 다변화를 원하고 있고 이는 삼성에게 기회가 됩니다. 네 번째, 배당 매력입니다. 삼성전자는 매년 안정적인 배당을 지급해왔습니다. 주당 배당금은 연간 약 천오백 원에서 이천 원 수준입니다. 높은 수준은 아니지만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원하는 투자자에게는 매력적입니다. 다섯 번째, 저평가 매력입니다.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과 비교하면 삼성전자의 피이알은 여전히 낮은 편입니다. 현재 삼성전자의 십이 개월 선행 피이알은 약 십사 배에서 십육 배 수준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예상 영업이익 육십조 원을 기준으로 하면 현재 주가는 여전히 매력적인 구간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이. 리스크 요인. 하지만 투자하기 전에 반드시 확인해야 할 리스크들도 있습니다. 첫 번째, 파운드리 점유율 약세입니다. 티에스엠씨와의 기술 격차가 완전히 해소된 것은 아닙니다. 이 나노 경쟁에서 실제로 고객을 얼마나 확보할지가 핵심 변수입니다. 현재 수율 차이와 적자 구조를 볼 때 파운드리가 단기간에 수익 개선에 기여하기는 어렵습니다. 두 번째, HBM 품질 안정성 이슈입니다. 일부 고객사가 검증 과정에서 까다로운 기준을 적용하고 있어 삼성의 점유율 상승이 예상보다 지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에이치비엠 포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먼저 양산 체제를 구축한 만큼 삼성이 시장 점유율을 빠르게 회복하기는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AI 사이클에 대한 과도한 기대입니다. 현재 주가에는 AI 서버 업황의 슈퍼사이클이 계속된다는 기대가 일부 선반영되어 있습니다. 만약 빅테크 기업들의 AI 투자 속도가 둔화되거나 메모리 가격 상승세가 꺾이면 실적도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이후 메모리 공급이 증가하면 가격 하락 압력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스마트폰 시장의 성장 한계입니다. 스마트폰은 더 이상 고성장 시장이 아닙니다. 따라서 반도체 실적이 부진하면 전체 실적 안정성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삼. 증권가 목표 주가와 전망. 현재 주요 증권사들의 삼성전자 목표 주가는 십일만 원에서 십오만 원 사이에 분포되어 있습니다. 가장 보수적인 전망은 십일만 원, 낙관적인 전망은 십오만 원입니다. 평균적으로는 십이만 원에서 십삼만 원 수준이 컨센서스입니다. 현재 주가는 평균 목표 주가 대비 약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하회하는 수준입니다.
삼 부 삼성전자 지금 사야 하나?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삼성전자 지금 사야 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투자 관점과 목표에 따라 답이 달라집니다. 시나리오 일. 장기 투자자라면 매수 적합한 시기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년에서 삼 년 이상 보유할 장기 투자자라면 십만 원 이하 구만 원대 가격은 매수할 만한 가격입니다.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반도체 초호황기의 입구에 있습니다. 에이치비엠 쓰리이에서 에이치비엠 포로의 전환, 디디알 파이브 수요 급증, AI 서버 투자 확대가 이천이십칠 년까지는 지속될 전망입니다. 둘째, 파운드리 적자가 축소되고 있고 이 나노 고객사가 늘어나면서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부터는 의미 있는 개선이 예상됩니다. 셋째, AI 시대의 핵심 인프라 기업입니다. 메모리 없이는 AI 학습도 추론도 불가능합니다. 넷째, 증권가 평균 목표 주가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주가가 이미 올랐어도 실적 turnaround가 이제 막 시작되었다는 점에서 여전히 매수 여력은 충분합니다. 시나리오 이. 단기 투자자라면 분할 매수를 권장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의 단기 투자를 계획한다면 한 번에 매수하기보다는 분할 매수를 권장합니다. 주가는 칠월 이후 단기간에 육십 퍼센트나 급등했습니다. 단기 변동성이 클 수 있으므로 조정이 올 때마다 나눠서 사는 게 안정적입니다. 예를 들어 구만 원대 초반까지 조정이 오면 일 차 매수, 팔만 원대 후반까지 내려오면 추가 매수하는 식으로 접근하는 게 좋습니다. 시나리오 삼. 고점 추격이 걱정된다면 실적 확인 후 대응하는 게 현명합니다. 만약 지금이 고점일까봐 걱정되고 불확실성을 감수하기 어렵다면 다음 분기 실적 발표를 기다리는 것도 방법입니다. 삼성전자는 분기 실적 발표 후 방향성이 확실해지는 경향이 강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 실적이 예상을 상회하는지 확인한 후 매수해도 늦지 않습니다. 다만 그 사이에 주가가 더 오를 수 있다는 점은 감수해야 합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은 이렇습니다. 삼성전자의 현재 주가는 적정가 대비 약간 저평가된 구간이라고 봅니다. 장기 투자자에게는 매수 적합하고 단기 투자자에게는 분할 매수가 안전합니다.
고점 추격이 두렵다면 실적 확인 후 진입해도 됩니다. 다만 반드시 기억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변동성이 큰 주식입니다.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등락은 언제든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단기 수익을 노리기보다는 이천이십육 년 실적 개선을 기다릴 수 있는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사 부 실제 투자 체크리스트. 삼성전자에 투자하기 전 반드시 확인해야 할 체크리스트를 정리하겠습니다. 체크포인트 일. HBM 수주 확대 여부. 엔비디아와 에이엠디의 에이치비엠 포 공급 계약이 실제로 체결됐는지, 물량은 얼마나 되는지 확인하세요. 체크포인트 이. 파운드리 수주 상황. 이 나노 고객사 추가 확보 여부, 테슬라 외에 다른 대형 고객이 생겼는지 체크하세요. 체크포인트 삼. 메모리 가격 추세. 디디알파이브와 HBM 가격 상승세가 유지되는지, AI 서버 업체들의 투자 속도는 어떤지 모니터링하세요. 체크포인트 사. 분기 실적 개선 속도. DS 부문 영업이익이 예상 대비 얼마나 빨리 증가하는지 확인하세요. 칠조 원에서 십조 원, 십오조 원으로 올라가는 속도가 중요합니다. 체크포인트 오. 주주 환원 정책, 배당 확대 또는 특별 배당 가능성을 체크하세요. 삼성은 과거 특별 배당을 통해 주주 친화 정책을 시행한 적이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지표만 주기적으로 체크해도
지금이 좋은 기회인지 아니면 더 기다려야 할지 판단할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단순한 기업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경제의 기둥이자 글로벌 반도체 산업의 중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긴 불황을 지나 이천이십오 년은 실적 회복의 원년입니다. 그리고 HBM, 파운드리, AI 반도체라는 신성장 분야에서 다시 한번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보는 핵심 포인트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실적 개선의 속도입니다. turnaround는 이미 시작됐습니다. 이제 속도가 얼마나 빠른지가 주가를 결정할 것입니다. 둘째, 에이치비엠 포와 이 나노 고객 확보 여부입니다. 이 두 가지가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 삼성전자의 미래를 대부분 결정합니다. 삼성전자를 살지 말지는 여러분의 투자 시간 관점, 투자 성향, 리스크 감수 능력에 따라 다릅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지금 삼성전자는 부활의 초입이라는 점입니다. 가장 어려운 시기는 지났고 이제 회복의 속도를 확인하는 단계입니다. 부디 오늘의 분석이 여러분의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